그러니까 그 문자 내용에 대통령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실제로 이 결정권이 자기한테 있는 것처럼 이런 내용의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애초에 없는 존재구나. 전 세계에 꼭두각시 노름이 있어요. 일종의 좀 김건희 씨가 줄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인형인 그런 관계로. 근데 줄이 말을 거는 거예요. 꼭두각시랑 이제 관계없이. 이 대통령 부인이 여당 비대위원장에게 문자를 해서 정치적 사안, 정치 관여, 당무 개입, 이 노골적이잖아요. 중세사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으면 대통령 그 왕비가 너무 이제 어, 처신을 함부로 한다. 저 왕비 당장 폐서인 하십시오. 저거는 어 이제 대통령 부인의 좀 무도함 또는 이제 불손함 또는 이제 어 뭐랄까 부적절한 처신.
김어준 공장장이 한동훈 씨를 열렬히 지지한다.
열렬히까지는 말 안 했습니다.
열렬히.
당대표 지지한다.
아, 그래요? 거기에 자막엔 열렬히가 붙어 있어가지고.
아니 저는 당 궁금해 하니까 예, 당대표 선출 지지한다. 예, 음. 공식적으로 밝히는 바랍니다. <laughs> 아니 전화를 하시지 궁금하면 참. 자, 그런데 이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무엇으로 다른 후보들이 지금 공격하고 있냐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 문자를 왜 씹었어?
감히.
응? 이거 가지고 논란인데 이 사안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일단 좀 문자, 예를 들어서 왕조 시대에 왕비가 대신한테 사적인 문자를 보낸다. 어, 뭐 오빠나 아버지도 아닌 남자한테. 우리 역사상 이런 유사 사례가 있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신라 때 진성여왕과 강간이홍 관계 말고는 비슷한 사례가 없어요.
<laughs> 신라까지 가야 됩니까? <laughs>
이 자체가 부적절해요.
그렇죠.
음.
네, 대통령 부인이 여당 비대위원장한테 문자 보낸다는 것 자체가 납득이 안 되는 일인데,
그, 이걸 공개한 걸 보면 그런 인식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첫 번째는 그거고요.
네.
두 번째 문제는 내용이에요. 어, 기본적으로 부부는 의사결정 공동체예요.
상명하복 아닙니까 사실은? <laughs>
어, 어떻게 어떤 과정에서 내부적인 권력관계가 어떻게 되든 간에 의사결정 공동체고, 어, 사과할지 말지는 남편하고 의논해서 결정하는 거고, 그리고 남편 주위에 이제 최고 권력자니까 수많은 정치 컨설턴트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는 저 좋은 그룹이 있잖아요.
예. 대부분은 이제 부인이 상이고, <laughs> 예.
그런데 비대위원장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라는 식의 문자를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문자 내용에 대통령은 없는 거예요. 이 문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실제로 이 결정권이 자기한테 있는 것처럼 이런 내용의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결정은 본인이 하면 되고 의논은 대통령 최고 의사결정권자니까 대통령하고 하면 되는데,
네. 음. 네. 근데 이제 대통령과 의논했다는, 일반인들이 그 문자를 보낸다면 나와 남편의 뜻은 이렇습니다라고 보내는 게 정상인데 그게 전혀 없어요.
그렇죠.
아, 이 사람한테 윤석열은 애초에 없는 존재구나, 이제 이게 느껴지는 건데, 근데 한동훈 씨는 왜 이제 답장을 안 했을까?
어, 어 예리한 대목이다. 어, 그것도 좀,
그동안 이제 수백 건씩 그 카톡 통화를 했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것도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이제 안 드러내려고 비, 비밀번호를 스물네 자리로 이제 걸어놨었고 뭐 이랬던 얘기가 있는데 답장을 안 했어요. 생각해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빠져 있는 거죠, 문자에. 그러니까 이건 뭐 본인은 이제 사과 안 하겠다는 뜻이다라고 받아들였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동안 이제 한, 김건희라는 존재는 한, 한동훈 씨에게 그런 거예요. 전 세계에 꼭두각시 노름이 있어요. 인형 팔다리에 줄을 묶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제 줄을 움직여서 인형이 움직이는 것처럼 만드는 그런 놀이인데, 일종의 좀 김건희 씨가 줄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인형인 그런 관계로 한동훈 씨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줄이 말을 거는 거예요. 꼭두각시랑 이제 관계없이 좀 당황했거나 좀, 어, 좀 기분이 굉장히 나빴을 것 같다. 그리고 그런 것으로서 자기가 얼마나 소심한지 또는 좀스러운지를 이제 드러낸 게 이제 이게 문자 이른바 일십 사건인데, 근데 네 번째는 이제 그와 관련해서 김건희 씨가 한동훈에게만 이런 문자를 보냈겠느냐.
음.
근데 직접 그렇게 연락한 좀 인력풀들이 있었을 것이고, 어쩌면 한동훈 씨도 알았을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이 수많은 사람한테 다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자기한테 귀에 들어오기를 누구는 하지 말라고 그러고 뭐, 뭐 이런 얘기들이 들어갔는데 마지막 단계에 가서 나한테 문자를 보내는 걸 보면 나한테 진정성, 이 질문에 진정성이 없구나, 옛날의 김건희가 아니구나라고 느꼈던 것 같고, 근데 이것도 이제 문제죠. 대통령 부인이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 별도의 자문그룹을 동원해서 또는 관리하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심각한 국정농단이에요. 근데, 근데 진짜 문제는 이 다섯 번째죠. 이 대통령 부인이 여당 비대위원장에게 문자를 내서 정치적 사안, 정치 관여, 당무 개입이 노골적이잖아요. 당을 위해서라면 내가 사과라도 하겠다, 이런 식의 얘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를, 그렇죠.
동지라고 됐죠, 동지.
동지라고도 그랬고요.
대통령 부인 동지 아니거든요.
예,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민간인인데.
예, 그러면 안 돼요. 안 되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대통령 부인의 이제 국정농단 의혹이다 또는 이제 당무 개입 정치 관여 사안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중세 사회도 아니고, 중세 사회도 이런 일 없어요. 중세 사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으면 대통령 그 왕비가 너무 이제 어, 처신을 함부로 한다. 저 왕비 당장 폐서인 하십시오. 이게 이제 정상적인 중세 사회의 반응이거든요. 그런데 감히 읽고서 답장을 안 해가 이제 여당의 어, 중진들과 여당 지지자들의 공통의 여론이 돼버렸어요. 저는 이 중세 사회도 이런 적이 없었어요. 너무 절망적이에요, 우리 사회가. 저게 뭔데? 저 문자, 저런 내용의 문자들을 가지고 저거는 <clears throat> 어 이제 대통령 부인의 좀 이렇게 무도함 또는 이제 불손함 또는 이제 어, 좀 뭐랄까 부적절한 처신 이런 것들을 비판해야 될 일에 대해서 대통령 부인에 대한 불충을 비난하고 있어요. 이건 전형적인 이제 간신배들도 가장 질 나쁜 간신배들의 발상이나 행동이었었는데 그게 우리 사회 이른바 국민의힘 지지층의 표준이 돼버렸어요. 너무 암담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